최고의 차량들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어마무시한 녀석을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자, 이 녀석 제로백이 4.5초, 4.5초. 우리나라 그 제네시스 G70 있잖아. 그게 4.9초대란 말이야. 걔보다 무려 4초나 더 빨라. 4.5초. 와, 어마무시한 스피드를 자랑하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거는 이 차량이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어. 나 이것도 솔직히 깜짝 놀랐어. 자, 여기서 끝나냐? 아니야. BMW 정식 센터에서 배기 튜닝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따가 제가 소음 들려드릴 건데, 아까 소음 듣고 깜짝 놀랐어. 살벌했어. 와, 끝내주더라고요. 자, 이 차량 소모품이 또 살아있는데 3년에 6만 킬로까지 소모품 AS 제조사에서 다 해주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차가 대비 현재 2,500만 원이나 감가가 돼 있는 중고 BMW 차량. 자, 일단 외관 상태부터 보시겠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일단 스펙부터 말씀해드리면 BMW 4 시리즈 2세대 쿠페 M440i xDrive 4륜입니다. 퍼스트 에디션 차량. 자, 이 퍼스트 에디션 차량이 전국에 딱 한 대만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유일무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식은 2021년식, 키로수 48,000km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해드렸죠? 제조사 AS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정말 제가 저렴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5,899만 원에 준비해 보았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은 빨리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아까 말씀해 드렸듯이 이 차량은 어마무시한 제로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려 4.5초예요. 엄청나게 빠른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동물 중에서 가장 빠른 게 뭐가 있어요? 치타, 치타. 물론 우리가 영상으로 보잖아. 그래도 어마무시하게 빠르잖아. 근데 이 차를 진짜 실제로 보면 얼마나 빠르겠어. 눈 깜짝할 사이에 이 100m를 주파한다는 내용 아니에요. 와, 이제 생각만 해도 이제 아찔합니다. 솔직히 저는 못 밟을 것 같아요. 무서워서. 자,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옵션을 보면 레이저 헤드램프입니다. 레이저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 서라운드 뷰까지 탑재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자, 일단 전면부를 보시면 버티컬 형태의 이 커다란 kidney 그릴이 낯설게 보이기도 하지만 이 보면 볼수록 볼매다는 생각이 듭니다. BMW만의 매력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잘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날카로운 이 헤드램프와 하단의 범퍼 라인이 이 스포티함을 또한 정말 잘 표현을 했죠. 또 이런 게 있어요. 또 솔직히 우리가 이제 차량을 이제 구매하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됐는데, 몇 년 안 됐는데 이거 다음에 뭐 풀 체인지가 된다든지 아니면 얼굴이 바뀌는 차량들 있잖아.
그럴 때 솔직히 자존심 상해, 옆에 지나가면은. 하지만 이 차량은 그런 식으로 자존심 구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외관 상태 제가 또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일단 아까도 말씀해 드렸듯이 헤드램프가 레이저로 되어 있어서 정말 딱 봐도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에 또 파란색이야. 깔맞춤 했어. 더 이뻐 보이고요. 당연히 뭐 헤드램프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백화장 깨진 부분 볼 수가 없고, 자, 그리고 후드 쪽 보고 있는데 돌튀김 현상 또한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자, 그릴, 자, 에어 인테이크 범퍼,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자, 옵션을 보시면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감지기가 또 이렇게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레이더판, 또 레이더판, 이게 뭐냐면 반자율주행 기능이 되는 또 레이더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색상을 보시면 Arctic Race Blue 색상입니다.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색상? 흔하지 않은 색상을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외관 상태 쭉 보시면 첫 번째가 광이 살아있다. 자, 두 번째가 스크래치, 문콕조차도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80에서 90% 정도 살아있고요. 자, 휠 사이즈는 19인치 더블 스포크 알로이 휠로 되어 있네. 야, 이 BMW 쿠페 전용 휠인가 보다, 그죠? 그리고 캘리퍼 또한 깔맞춤은 아주 이쁘게 해놨고요. 자, 측면 쪽 쭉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썬팅지 농도는 한 70, 한 80% 정도고 당연히 다시 시공할 필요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70에서 80%. 자, 휠 컨디션 앞쪽도 마찬가지고 뒤쪽도 어디 하나 잔 스크래치조차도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자, 후면 한번 볼까요? 후면 보면 젊은 분들이 정말 선호할 만한 디자인이야. 뭔가가 꽉 차 보이고 좀 큼지막큼지막한 부분들도 있고, 디퓨저 봐. 디퓨저도 스포티한 느낌 확실히 강하고, 이 테일 램프도 싹 이렇게 가늘게 떨어지니까 이 부분도 정말, 정말 매력적인 것 같다. 자, 일단 컨디션을 말씀해 드리면 뭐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뒷범퍼 또한 뭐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전혀 없어요. 자, 옵션을 보시면 저쪽 위쪽 보이시죠? 샤크 핀 안테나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여기 있네. 그리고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가 정말 너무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중형 세단 차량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자, 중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준대형보다는 공간은 조금 좁습니다. 이 정도면 골프백 한 두 개, 두 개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청결 상태는 뭐 깨끗하네요. 뭐 이 정도 공간이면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시면 자, 이쪽 반대쪽 측면 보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문콕 데미지 전혀 볼 수가 없이 완벽한 외관 컨디션이고요. 자, 이쪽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80에서 90%고 휠 컨디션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흠은 전혀 볼 수가 없고요. 광 상태 살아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70에서 80% 휠 컨디션 완벽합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감지기 이쪽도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대망의 우리가 또 실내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와, 일단 이 센터 fascia 쪽 이쪽이 완전히 진짜 역시 쿠페형 세단이구나 확 느껴져. 정말 신형답게 세련돼 있어. 자, 한번 보러 가시죠.
와, 사운드 죽음이다, 죽음이야. 야, 정말 내리기 싫다. 퍼포먼스 봤죠? 끝장나잖아. 이 튜닝도 사자 아니야. BMW 정식 센터에서 배기 튜닝을 하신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안전하겠어. 문제되면 그냥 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대망의 실내로 들어가셔서, 자, 오, 이거 뭐야? 안전벨트가 또 튀어나오네. 오. 자, 실내 보시면 일단 가장 선호도가 높은 브라운 시트, 밝은 브라운이네, 그죠? 정말 정말 멋있습니다. 자, 한번 실내 앉아볼게요. 일단 스포츠 세단 쿠페이기 때문에 낮습니다. 차체감이 낮고 상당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bolster가 이렇게 쭉 이제 의자까지 이게 떨어지니까 꽉 잡아주고 안정감 있게. 이거는 진짜 밟고 싶다, 이 차량은. 자, 일단 옵션을 보시면 이쪽 밑에 전동 시트 뭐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하만카돈 스피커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또 패들쉬프트. 자, 핸들에 보시면은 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기능이고, 오른쪽에 미디어 버튼들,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여기 있네. 자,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한번 볼까요? 전자식 계기판. 야, 이거 또 시동 켜야 되겠네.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보신 바와 같이 각종 체크물 전혀 없고 키로수 48,000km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여기 내비게이션 보시면 10.25인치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화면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죠. 오, 이건 터치 되네. 자, 이 연식 신형이다 보니까 구형들은 터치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 밑에 보시면 자, DIS로 이렇게 또 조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후진 보면은 서라운드 뷰 기능 또 들어가 있죠. 주차할 때 아주 용이하겠죠. 화질 또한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고, 자, 여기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뭐 스포츠, 뭐 컴포트, 뭐 에코 프로 뭐 다 들어가 있죠. 오토 홀드, 뭐 전자 파킹까지. 여기는 DIS. 스포츠한 느낌이 강하니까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 세련됐다. 그리고 센터 쪽이 운전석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가 되게 편해. 또 위쪽에 보시면은 자, 블랙박스 또 탑재되어 있고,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자, 선루프. 자, 선루프까지 탑재되어 있는 쿠페 차량. 자, 중형 스포츠 세단 쿠페죠. 위에는 블랙, 밑에는 브라운 되어 있으니까 더 이쁘다. 그리고 이 ambient light 마지막으로 워낙 새 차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제조사 AS가 살아있는데 뭐 문제될 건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뭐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 컨디션, 대시보드, 센터 fascia, 뭐 콘솔, steering wheel, door trim, 헤드라인이 거의 뭐 사용감이 없다라는 표현이 딱 적절한 차량인 것 같네요. 자, 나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왜 이 차는 되게 내리기 싫다 왠지. <laughs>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전국에 딱 한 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형 모델. 자, 그리고 BMW 정식 센터에서 이 퍼포먼스 배기 튜닝까지 끝마친 차량입니다. 자, 피디님 제가 뭐라 그랬죠? 소모품 AS 3년에 6만 킬로 남아있어요. 혹시라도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하시고 문제가 생겼다, 아니면 구매하시자마자 그냥 센터로 가셔서 점검을 싹 받으세요. 그것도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망가졌다, 또 받으시면 됩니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차량.
자, 그리고 제로백 4.5초. 자, 이런 스피드를 즐기고 싶으신 분, 자, 이런 분들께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자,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새지 않고요. 연식 2021년식 키로수 48,000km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아니죠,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이 단 한 대도 없는 BMW 4 시리즈 2세대 쿠페 M440i xDrive First Edition 차량. 자, 이 차량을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정말 저렴한 5,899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거를 정말 만약에 내 차였으면 진짜 한번 달리고 싶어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자, 이쯤 되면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메조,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라고 제가 분명히 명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정말 너무 많이 주세요. 제발 믿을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이걸 내가 속을 까뒤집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아, 미치겠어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